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발이 실족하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의 지키시는 자이시니 여호와는 너의 오른편에서 그늘이시로다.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모든 악에서 너를 지키시며 너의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지금부터 영원까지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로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 당신은 강하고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이십니다. 제 삶에 항상 함께 하시며 무한한 사랑으로 저를 감싸주시는 분이십니다. 제가 일어나는 순간부터 잠드는 순간까지 당신은 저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사랑으로 감싸주십니다. 당신의 위대함에 경외감을 느낍니다. 당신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매일의 일출에서 당신의 자비를 보고 매일의 일몰에서 당신의 평화를 느낍니다. 제가 잊고 있을 때에도 당신은 제 삶 속에서 활발히 일하고 계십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의 친절을 통해, 당신의 창조물을 통해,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저에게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제가 당신께서 행하신 모든 일에 대해 어떻게 감사의 마음을 다 표현할 수 있을까요? 당신의 사랑은 인내하고 부드럽고 끝이 없습니다. 항상 변함없는 당신의 신실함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당신은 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가까이 오셔서 저와 함께 하시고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짐을 지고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의 약속은 저의 든든한 기반이며 제가 서 있는 기초입니다. 당신은 제가 희망이 없을 때 저에게 희망을 주시고 불안할 때 저에게 평화를 주십니다. 당신은 저의 안전함이며 피난처이고 쉼의 장소입니다. 당신은 저를 모든 해악으로부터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에 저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제가 외로움을 느낄 때 당신은 저를 외롭게 하지 않으시고 이 세상의 악으로부터 저를 보호하십니다. 아무것도 저에게 다가올 수 없음을 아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저는 당신께 매달립니다. 저의 바위이자 방패이신 당신께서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님, 오늘 당신 앞에 나아가 제 마음 깊은 곳에서 당신이 저의 피난처이자 힘이심을 고백합니다.
혼란의 한가운데서 삶이 압도적으로 느껴지고 짐이 너무 무거울 때 저는 당신을 찾습니다. 당신은 단순한 원거리의 도움자가 아니라 고난의 때에 항상 가까이 계신 도움입니다. 당신은 결코 저에게서 멀어지거나 바쁘셔서 저를 돌보지 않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여기 언제나 저를 일으켜 세우고 제가 직면하는 모든 것을 함께 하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제 마음이 불안할 때 당신은 그것을 진정시키십니다. 제 마음이 걱정으로 가득할 때 당신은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를 가져다 주십니다. 저는 당신의 보호 아래 있다는 사실에서 깊은 위로를 받습니다. 결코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이 항상 저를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을 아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제가 보이지 않거나 잊혀진 것 같은 조용한 순간에도 말입니다. 당신은 저를 보시고 저를 아시며 저를 사랑하십니다. 당신은 자녀들을 사랑스럽게 돌보십니다. 그것은 당신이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것이 당신에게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당신의 사랑은 그 어떤 사랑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너무 순수하고 이타적이며 신실합니다. 당신은 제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저를 돌보시고 한계 없는 사랑으로 그렇게 하십니다. 주님, 당신의 말씀은 당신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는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당신이 그를 보호하신 이야기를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홍해를 가르신 이야기를 떠올립니다. 이 이야기들은 저에게 희망과 믿음을 줍니다. 당신은 항상 불가능한 일을 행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다니엘이나 모세와 같은 시련을 겪고 있지 않더라도 여전히 저를 보호하고 공급하시는 동일한 하나님이신 것을 압니다. 일상 속에서도 압도당할 것 같은 도전들을 마주하지만 저는 당신이 제가 걷는 모든 걸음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제가 집을 나설 때마다, 여행을 하거나 일상생활을 할 때마다 당신이 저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다니엘을 위해 사자의 입을 막으신 것처럼 제 삶의 두려움과 의심, 위험의 입도 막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의 길을 인도하시고 저보다 앞서 걸으시며 저의 길을 곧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당신은 결코 저를 실망시키지 않으셨고 앞으로도 그러지 않으실 것임을 압니다. 바다를 가르는 것과 같은 물리적 기적이 필요하지는 않지만 저는 극복하기 힘든 많은 장애물에 직면해 있습니다.
삶은 종종 폭풍처럼 느껴지며 저를 끌어내리려는 파도가 몰아칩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 저는 당신이 저의 평화가 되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제자들을 위해 폭풍을 잠재우신 것처럼 제 마음과 생각 속의 폭풍도 잠재워 주시기를 바랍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가족 간의 긴장, 친구들과의 오해 등 모든 상황에 평화와 치유를 가져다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때로는 삶의 폭풍이 저에게 너무 커 보일 수 있지만 저는 당신께서 너무 크신 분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제가 앞으로 나아갈 길이 불확실할 때에도 당신이 저를 위해 길을 만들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공급하신 것처럼 제가 어떻게 또는 언제 공급받을지 모를 때에도 당신이 저를 공급하실 것임을 압니다. 당신은 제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나타나실 것입니다. 당신은 모든 폭풍을 잠재우시고 모든 어두운 곳에 빛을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문제없는 삶을 보장받지는 못하지만 저는 당신이 항상 함께 하시며 모든 시련을 도와주신다는 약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제가 당신께 가까이 나아갈수록 당신이 저에게 더 가까이 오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당신의 존재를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느끼고 싶습니다. 당신의 말씀에 여호와는 너의 오른편에서 그늘이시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약속인가요? 저는 당신의 그늘 아래에서 안전하고 보호받으며 쉼을 느끼는 모습을 그립니다. 당신의 임재 안에서 평화를 찾습니다. 당신의 존재 안에서 오는 고요함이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어떤 곳에서도 찾을 수 없는 평온이 있습니다. 삶의 바쁨 속에서 압도당하기 쉬운 순간이지만 제가 당신 안에서 멈추고 쉬면 모든 것이 사라집니다. 당신은 저의 변함없는 보호자이시며 결코 저를 떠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당신이 저의 오른편에서 그늘이 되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세상의 위험으로부터 저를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당신과 가까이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당신의 임재 안에는 기쁨과 평화가 충만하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삶은 육체적, 영적 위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매일 저는 질병, 부상, 사고의 현실에 직면하며 두려움을 느끼기 쉽습니다. 하지만 저는 주님을 믿습니다. 당신이 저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육체적 해악, 질병, 그리고 저에게 다가올 수 있는 어떤 사고로부터 저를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지만 저는 또한 때때로 더 해로운 영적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의심이 저의 믿음을 약화시키지 않도록 제 마음을 지켜주시고 저를 당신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는 죄로부터 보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진리를 왜곡하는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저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려는 속임수로부터 저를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적이 항상 공격할 방법을 찾고 있지만 저는 당신의 능력을 믿습니다. 당신은 저의 힘이시며 저를 방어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당신은 저의 숨겨진 곳입니다. 세상이 너무 압도적으로 느껴질 때 저는 당신께 달려가면 당신이 저를 보호해 주십니다. 당신은 구원의 노래로 저를 둘러싸 주시고 제 영혼을 일으켜 주시며 당신의 큰 사랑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당신은 저와 제 가족을 지켜주시며 해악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매일 아침 제가 하루를 시작할 때와 저녁에 잠을 청할 때마다 저는 당신의 신성한 보호 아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내일이 어떤 모습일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제 미래를 당신의 손에 쥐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저의 지키시는 분이시며 제 안전의 끊임없는 원천입니다. 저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당신의 신실함에 의지합니다. 때때로 삶이 압도적으로 느껴지고 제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짐의 무게에 눌려 비틀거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희망을 잃기 시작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 저는 당신께 제 믿음을 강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삶의 폭풍이 몰아치더라도 굳건히 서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님, 당신은 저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안전과 위로를 찾을 수 있는 곳이 되어 주십니다. 비록 삶의 바람이 세차게 불어도 저는 당신이 저와 함께 계시며 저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지만 당신은 항상 저의 피난처이시며 도움이 필요할 때 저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당신이 누구신지 그리고 제 삶에서 행하신 모든 일에 대해 찬양합니다. 당신의 이름을 높이며 당신은 신실하고 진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영광을 돌립니다. 모든 악으로부터 저를 지켜주시고 제 영혼을 살펴주시며 제가 나가고 들어오는 모든 순간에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보호는 끊임없고 당신의 보살핌은 변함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과 영원히 당신을 신뢰합니다. 당신은 항상 저를 지켜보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주님, 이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귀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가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었다면 아멘이라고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기도의 모든 축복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임하길 기도합니다. 특별히 기도해 주기를 원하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